굿티비가 위기에 놓인 한국교회를 돕기 위해 시작한 천사교회 지원 프로젝트에 불가리아 원성도 김수자 선교사가 선정됐습니다.
이들 선교사 부부는 둘 다 수년째 투병 중이면서도 선교를 이어가고 있었는데요. 천보라 기자입니다.
경기도 김포시에 위치한 한 아파트. 불가리아에서 사역하던 원성도 김수자 선교사 부부가 이곳에 머문 지도 육 년이 다 돼갑니다. 남편인 원 선교사는 불가리아에서 자비량으로 십 년간 집시들을 섬기던 중 지난 이천십사 년 잠시 한국에 나왔다가 필라델피아 양성성인 급성 림프성 백혈병이라는 진단과 함께 삼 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았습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원 선교사는 이듬해 조혈모 세포 이식으로 기적처럼 오 년이란 시간을 선물받았지만 그동안 수차례 죽음의 문턱을 넘나들어야 했습니다. 지금도 이식 부작용으로 왼손과 양발의 피부는 다 벗겨져 진물이 흐르고 손톱과 발톱도 녹아내려 진통제 없이는 견디기 힘들 정도입니다. 얼마 전부턴 혼자서 걷기도 어려워 아내인 김 선교사가 손과 발이 되어주고 있지만 정작 김 선교사도 돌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김 선교사 역시 십 년째 뇌종양으로 투병 중이기 때문입니다. 후유증으로 한쪽 청력도 잃었습니다. 언제 재발할지 모르는 상태지만 최근엔 요양보호사 일까지 시작했습니다. 투병 생활이 길어지다 보니 늘어나는 병원비는 물론 생활비를 감당하기도 벅찬 상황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어, 도와주셔서 감사하게도 어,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살았는데 이제 벌써 이제 투병한 지 만 육 년이 되다 보니까 다 지금 코로나 시대라 다 어렵잖아요. 지금은 제가 이제 요양보호사 일을 하고 있어요.
이런 마음이 주시더라고요.
이들 부부 선교사는 어려움 속에서도 사역의 끈은 놓지 않고 있습니다. 이 년 전 몸이 아파 교회에 가지 못하는 환우들을 위해 인터넷 비전교회를 개척했습니다. 현재 삼십여 명의 성도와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치유와 회복을 위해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이 예배를 하니까 라보트니크
원 선교사는 불편한 손으로 한자 한자 설교문을 적어 불가리아 현지 교회에 매주 보내며 성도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만약 제 몸이 허락한다면은 유럽에 흩어져 있는 집시 공동체의 교회가 세워지도록 애를 쓰고 싶은 마음이 늘 마음에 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같이 힘을 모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GOODTV NEWS 천보라입니다.